내 몸에 휴식을 선물하는 시간, 나에게 새로운 감각을 선물하는 시간, 유챌. 오늘은 손가락 움직임과 함께 상체 순환, 여리여리 상체 같이 해봐요. 손가락, 손바닥부터 움직여볼까요? 주먹 쥐고 길게 펼쳐요. 주먹 쥐고 손가락 길어집니다. 손바닥 중앙에서부터 손끝까지, 손 사이사이 간격도 넓게, 주먹 쥐고 앞으로 원위치 길게, 팔꿈치는 너무 꺾이지 않도록 길게, 그대로 손바닥 밀어내면서 하늘로 주먹 쥐고 다시 밀어내고 옆구리 겨드랑이 느껴요. 원위치 가져와서 손가락 느껴요. 검지 안으로 엄지로 밀어주시면서 검지는 바깥쪽으로 밀어낼 거예요. 엄지는 눌러주고 나머지 세 손가락 길게, 손바닥 손가락 느껴요. 팔꿈치 붙이고 가슴 활짝, 날개뼈 내려요. 배꼽 힘. 반대 다음 손가락. 오른쪽 왼쪽 느낌이 같은지 다른지도 체크해봅니다. 다음 가슴 활짝, 마지막 손가락 그대로 밀어내고 세 손가락 길게 앞으로 감싸고 감싸요. 손가락으로 길게 늘려서 어깨를 감싸요. 좋아요. 가슴 중앙에서 겨드랑이까지 숨 마셔요. 더 이상 내쉴 수 있는 숨이 없을 때까지 내쉬어요. 앞으로 다시 길게, 손가락 길게, 반대로 길게 늘려서 손끝, 어깨 터치. 마셔요. 겨드랑이 등까지 넓게 또 깊게 내쉬어요. 앞으로 손 가지고 오고요. 세 번째 손가락 앞으로 밀어낼 거예요. 그대로 하나, 둘, 셋, 손가락 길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의 손바닥 밀어내고 다시 하나, 둘, 손바닥 밀어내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엄지손가락까지 아홉, 열 가지고 옵니다. 잘했어요. 자, 위로 만세 볼게요. 손바닥 밀어내고 무거운 짐을 하늘로 올리듯 길게 쭉 밀어내세요. 손바닥 밀어내고 손가락 뒤쪽으로 엉덩이 누르고 옆으로 옆구리 느껴요. 갈비뼈 사이사이로 손 넣어주세요. 후 하면서 손바닥 더 밀어내고 가지고 와서 잠깐 쉬었다가 다시 밀어내고요. 하늘로 옆으로 호흡 길게 밀어낼 거예요. 팔꿈치 너무 꺾이지 않도록 올라오고 내려옵니다. 주먹 쥐고요. 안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따봉 길게 뻗어요. 팔꿈치 옆으로. 팔꿈치로 크게 원 그릴 거예요. 날개뼈 그려 느껴보세요. 셋, 넷, 다섯. 승목은 많이 사용되지 않도록 팔꿈치 느끼면서 양옆으로 크게 원 그리듯 엄지는 쭉 뻗어내세요. 반대쪽으로 하나, 도장 꾹 누르듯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바닥 활짝 가슴 열고 날개뼈 내려주고 열어주세요. 가슴 중앙에서 좌우로 마실게요. 손바닥 펼쳐주고 가슴 호흡 상복부 늘어남 느끼고 다시 마시고요. 손바닥 눌러줍니다. 기도하듯이 힘 빼요. 가슴에 놓고 가슴 집중하며 숨 미소 지으며 코로 마시고 코로 내쉬어요.
코로 내쉴게요. 겨드랑이까지 깊게 가슴에 들어오는 숨을 두 손을 통해 느껴요. 손바닥이 붙어있음에, 손가락이 붙어있음에, 손끝이 붙어있음을 느껴봅니다. 좋아요. 손, 두 손 모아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소리 내봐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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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중에는 손가락 움직임 느끼고 한 번씩 기지개 펴주면서 너무 쉽게 사용하는 손이죠. 손가락의 움직임을 자각하고 의식하면서 고마워 손 하면서 오늘 보내봐요. 오늘도 빛나게 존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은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최고예요. 사랑합니다.